계단인데 방음이 조금 이렇게 해야 되나? 방음이 조금 안 되니까 속삭여도 괜찮을까요? 모르겠어요. 오늘 입은 룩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우선 이렇게 오늘 룩 보여드렸는데요. 요즘에 이렇게 셔츠를 입고 위에 이렇게 나시 입는 게 좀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치해봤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만족스럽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레이어드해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걸이도 이렇게 포인트를 싹 주니까 더 예뻤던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몸매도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바지 위에 치마를 입는 거는 저는 진짜 학생 때부터 즐겨 입었던 방법이었는데 요즘에 또 이렇게 레이어드 룩이 유행을 하니까 너무 기쁘고 저는 이렇게 한번 입어봤고요. 제가 산 빈티지 제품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입어보는 것도 좋긴 한데 입어볼까요? 입어봐야 또 예쁜 걸 아니까, 그쵸? 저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뭘 샀냐면요. 요건 또 셔츠인데 이런 찡 디테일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펑크펑크한 hot pink와 이 블랙의 체크? 진짜 이거는, 와, 이거는 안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얘는 진짜 보자마자 그냥 샀고 이런 느낌인데 좀 딱 붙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밑에 뭔가 통 넓게 입거나 좀 팔이 짧아요, 저한테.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면 더 예쁠 것 같고 얘도 위에 뭔가 레이어드 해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이런 느낌이다. 얘랑 또 비슷한 깔의 옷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걔는 뭐냐면 약간 뭐라 캐릭캐릭 체인지스트 같은 룩? 이거 약간 쟤는 타탄 체크 스타일의 체크였다면 얘는 이런 체크 스타일이고 이거는 후드 집업이거든요. 후드 집업인데 약간 핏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근데 뭔가 한번 입어봤어요. 저는 키가 있다 보니까 또 너무 작은 제품은 안 맞거든요. 팔 길이나. 물론 팔 길이가 조금 짧긴 하지만 뭔가 되게 늘씬해 보이고 two-way여서 또 핏이 또 괜찮더라고요. 작았으면 사실 진짜 못 사지 않았을까 싶은 정도의 작음이지 뭔가 몸매가 예뻐 보이길래 샀던 후드 집업이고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너무 <laughs> 좋고 무튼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핏이 two-way여서 이렇게 열어줘도 되고요. 마음에 드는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 바디도 샀는데 이거는 제가 딱 앞에 걸려있는 거예요. 지하철역을 내렸는데 앞에 걸려있는데 살짝 짧아 보이긴 했거든요, 저한테. 이 패턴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큐빅이 달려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 제가 세탁기에 돌렸더니 큐빅이 다 떨어졌어요. <laughs> 이렇게 하나만 남고 얘 지금 다 떨어진 자국 보이시죠? 이게 너무 킹받아요. 아니 전 주인은 그러면은 빨래를 안 했던 건가? 아무튼 패턴이 너무 예뻐서 샀지만 확실히 짧긴 짧습니다. 저한테. 기장이 짧아요. 그래서 좀 완전 내려서 입되 뭔가 레이어드를 하거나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패턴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딱 빈티지스러운 그런 패턴? 얘는 블랙인데 약간 요런 나일론 재질이라서 정말 마음에 들고 밑에 아래가 다 요런 꽃 디테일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그냥 심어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원단을 다 꽃잎처럼 표현을 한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지하철역 딱 내리자마자 얘가 딱 걸려있어서 바로 샀습니다. 진짜 이 빈티지 이런 지하철 빈티지샵 진짜 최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귀엽죠? 뭔가 벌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입니다. 짜라란. 이거는 그냥 진짜 고민 없이 바로 샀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옷입니다. 특히 얘는 살짝 걱정을 했어요. 안 어울리면 어떡하나. 근데 웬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밑에를 조금 힙하게 입어가지고 약간 추구미로 따지자면은 그런 뭔가 빈티지 청순청순 가련 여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옷이라고 할 수 있죠.
소녀소녀하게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약간 이런 치마를 같이 입어주면 예쁠 것 같죠? 근데 진짜 디테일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비 오는 날 얘 입고 아까 그 스커트 입고 또 자주색 장화가 있는데 그 장화 신고 걸으면 너무 <laughs> 귀여울 것 같아. 그리고 또 뭘 샀냐면 좀 오리엔탈스러운 스커트인데 짠! 이렇게 진짜 찐 오리엔탈 패턴. 게다가 이런 벨크로 포인트까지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고 별론가? 비슷한 색감인데요. 아! 이런 자켓을 또 샀어요. 이거는 진짜 엄마가 이거는 진짜 할머니 옷 같다. 너가 입을 수 있냐? 이 옷을 입고 다닐 수 있냐? 싶으면 사라. <laughs> 해서 샀는데 진짜 저는 이런 꽃무늬가 너무 좋아요. 꽃무늬가 <laughs> 너무 좋아서 나는 입고 다닐 건데 하면서 악을 써서 샀거든요. 아직까지 한 번도 입진 않았지만 저랑 이 옷을 입고도 같이 놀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laughs> 약간 넥라인이 뭔가 차이나 넥스러운 라인으로 떨어져 있죠. 색감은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얘도 어울리게 한번 코디를 해봐야 되겠죠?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자라 제품이더라고요. 자라 제품인데 제가 요즘 제가 사실 아니 저는 연핑크를 정말 좋아하는데 색깔에서는 근데 요즘 이런 퍼플에 빠졌어요. 색깔. 아무튼 <laughs> 말이 너무 많이. 얘는 뭔가 색감이 안 담겨서 너무 슬프다. 진짜 실제로 보면은 더 진한 자주색? 더 쨍한 자주색이거든요. 채도 높은. 약간 리본 없으면은 이런 느낌이고 이 끈이 좀 부담스러운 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목에 리본까지 달려있는데 얘는 조금 뭔가 거추장스러우면은 떼버릴까 사실 생각 중이고 넥라인 카라에는 이런 진주까지 박혀있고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고 이런 프릴에 약간 시스루한 이런 프릴 디테일들이 또 마음에 들어서 샀던 블라우스이고요. 입어봤습니다. 너무 예뻐요. 아니 근데 서울은 그러니까 저는 시골 살았잖아요. 그래서 시장 가서 구제 골목이 있는 곳에서 샀다면 서울은 그냥 지하철역 내리면 있더라고요. 그 지하철 안에, 역 안에 빈티지 샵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좋다. 물론 가격이 조금 막 엄청 싼 건 아니에요. 그 제가 다니던 빈티지 샵들에 비하면. 그치만 뭔가 네, 역 안에 있는 게 좋더라고요.
네. 아무튼 요거 샀고 무려 이거 컬렉션이에요, 여러분. 컬렉션 제품이었고 요것도 약간 자켓 스타일인데 제가 이런 패턴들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모르겠어요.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이런 색감이 저 너무 좋더라고요. 한번 다 입어볼게요. <laughs> 팔이 조금 짧은데요. 팔이 조금 짧은데 색감은 너무 마음에 들고 이 단추 포인트가 약간 자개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어떤가요? 아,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주머니도 있어. 아닌가? 만들다 말았네. 그리고 이거는 원피스인데 또 완전 러블리 러블리한 그런 프릴. 저 이런 프릴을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는 연한 바이올렛 색상이고 근데 이게 진짜 이게 디테일들이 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진짜 완전 공주공주 옷이긴 한데 저는 공주공주한 옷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냥 입으면 너무 예뻐요. 네, 그래서 샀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아, 얘가 너무 예쁘다. 와, 얘 진짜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거. 색감도 색감이고 전 이런 하늘하늘한 걸 진짜 좋아해요. 뭔가 딱 붙는 그런 불편한 것보다 하늘하늘한 재질을 정말 좋아하는데 팔 라인도 그렇고 딱 사선으로 되면서 프릴까지 있는데 찰랑찰랑 차르르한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아니, 너무 좋은데? 또 핏이 확 달라진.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아, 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얘는 이거는 보여주고 싶은데? 뭔가요? 꽃놀이 갈 때 입으면 좋겠네요. 이건 또 완전 러블리 러블리한 스타일인데 <laughs> 이런 장미 블라우스이고 요거는 끈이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끈을 목에 두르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샀고 뭔가 좀 부담스럽긴 하고 너무 또 빈티지스럽게 소화하기가 어려우려나 싶긴 했지만 완전 장미 패턴 찾기가 또 쉽지 않잖아요. 근데 완전 장미 패턴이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어떻게 빈티지스럽게 코디를 소화할 수 있을지가 조금 걱정이에요. 얘는 이런 느낌이 되네요. 이게 진짜 없으면은 좀 심심하거든요. 근데 얘를 목에 둘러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됩니다. 뭔가 여기 셔링이 잡혀있어서 핏이 조절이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여기 셔링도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 소재가 엄청 부드러워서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런 초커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빈티지 제품 구매했던 것들 한번 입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막 입어보고 하니까 덥네요. 너무 덥네. 아, 근데 뭔가 제가 산 것만 그냥 보여드리는 느낌이고 제대로 된 룩을 짜지 않아서 재미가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보시는 분들이 뭔가 제대로 보는 느낌이 들까? 제대로 뭔가 보고 있는 느낌이 들지 모르겠지만 우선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다음에 봐요.